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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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까비 까비. 진행입니다, 진행. 근육통 올라오셨나요? 다리 올라오신 거죠?
어, 죄송해요.
예, 블루입니다. 잠시만요. 진행이 가능하시겠나요? 아, 예, 진행할게요. 블루입니다, blue. Red입니다, red. Red입니다, red. 까비. 아, 아깝다. 예, blue입니다, blue. Blue 화이팅. 까비. 오이. 예, 진행입니다, 진행. 진행입니다, 진행. Nice. Nice, nice. 예, 진행할게요. 어휴, 다리. 나이스. 진행입니다, 진행. 진행입니다, 진행. 예, red입니다, red. Red입니다, red.
어이, 나이스. 예, 키퍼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키퍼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화이팅, 화이팅! 블루 화이팅! 진행입니다, 진행. 아이고, Nice. Nice keep, nice keep. 예, 핸드볼입니다, 핸드볼. 예, 핸드볼입니다. 여기서 진행할게요. 예, 저쪽에서 진행할게요. 저쪽 사이드에서 진행할게요. 예, 진행할게요. 나이스. 예, 진행입니다, 진행. 예, 레드입니다, 레드. 예, 레드입니다, 레드. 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괜찮으세요? 예, 레드볼입니다. 레드볼입니다. 여기서 진행할게요. 괜찮으세요? 예, 발 깊지 않게 할게요, 오 번님. 예, 진행할게요. 나이스. 나이스. 레드입니다, 레드. 아이, 나이스. 오이. 까비. 어이, 진행입니다, 진행. 아, 아깝다. 레드입니다, 레드.
화이팅! 오, 와우. 나이스, 나이스. 진행입니다, 진행. 오케이. 진행입니다, 진행. 발 부딪혔나요? 발 부딪히셨나요? 발 차이신 거죠? 골로 인정 안 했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블루볼로 진행할게요. 블루볼로, 아, 예, 레드볼로 진행할게요. 레드볼로. 예, 진행입니다. 레드입니다. 레드. 예, 아웃되면 키퍼 교체입니다. 아웃되면 키퍼 교체입니다. 예, 키퍼 한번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키퍼 마지막 키퍼입니다. 예, 진행할게요. 마지막 키퍼입니다. 진행입니다. 진행. 시간 삼 분 남았습니다. 삼 분. 예, blue입니다. Blue. Nice, nice. 어이. 나이스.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빼지 마, 빼지 마.
어, 안 다치게 할게요. 안 다치게. 나이스. 이 분 남았습니다. 이 분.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예, 레드볼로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오른쪽 있다.
나이스. 레드볼로 가운데서 진행할게요.
자, 화이팅.
한 점 앞서고 있습니다.
사람 잡아, 사람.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예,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블루볼이고 마지막 공입니다.
왼쪽. 왼쪽.
슛해! 슛해!
내려.
아,
야게 야게. 이청영.
예, 마지막 공입니다. 마지막 공.
자, 집중, 집중. 여기 뒤에 팔 번.
아우, 이거. 아, 와. 예, 경기 종료할게요.